일본 관광업계가 초토화됐습니다. 수십 년간 일본 문화의 우월성을 외쳐오던 CEO가 서울 방문 후 입을 다물었습니다. 한국은 그저 껍데기일 뿐, 이것은 일시적 열풍일 뿐이다라며 폄하하던 일본 관광기업 대표가 단 3일 만에 입장을 번복한 것입니다. 그는 무료라는 단어 하나로 설명되지 않는 압도적 시스템과 문화를 향한 깊은 존중이 깃들어 있는 이곳에서 이건 문화가 아니라 철학이었다며 무릎을 꿇고 참회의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가 한국의 이곳에서 마주한 것은 문화는 수익의 도구가 아니라 모두의 권리인 국민 주인 시스템이었고 전통과 첨단이 완벽히 결합된 이곳에서 일본의 문화 우월주의는 산산조각 나고 말았습니다. 한국의 문화 정책은 이미 국가 경쟁력 수준이라는 분석이 나오며 이제 한국에서 배워야 한다고 일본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관광청은 이를 벤치마킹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그리고 일본 관광청도 인정한 K문화의 파괴력. 이제는 파워 코리아가 아닌 철학의 코리아입니다. 그 압도적 실체를 지금 확인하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동달래가 열심히 사연을 조사해 영상 제작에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도쿄 시부야의 번화가에서 작은 사무실을 운영하며 저는 매일 아침 직원들보다 일찍 출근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큐리온테크라는 관광 데이터 스타트업의 대표로서 저는 일본 관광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특히 작년에 일본 관광청과 체결한 독점 계약은 업계의 화제가 되었고 저희 회사는 단숨에 주목받는 기업으로 올라섰습니다. 아시아 전역의 관광 데이터를 분석하고 최적의 여행 경로를 제안하는 저희 AI 시스템은 이미 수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했습니다. 매달 열리는 투자자 미팅에서 저는 항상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일본의 기술력과 섬세함은 아시아 어느 나라도 따라올 수 없다고 말이죠. 직원들도 제 확신에 찬 모습을 보며 더욱 열심히 일했고 저희는 곧 아시아 최고의 관광 플랫폼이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런 자신감 속에서 저는 종종 경쟁국들의 움직임을 살피곤 했는데 솔직히 말해 그다지 위협적인 존재는 없었습니다. 중국은 규모는 크지만 세련되지 못했고 동남아는 아직 인프라가 부족했으며 한국은 그저 한류 열풍에 기댄 일시적 현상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커피를 마시며 뉴스를 검색하던 중이었습니다. 화면에 떠오른 기사 제목을 보고 저는 피식 웃음이 나왔습니다. 한국 정부가 모든 공공문화 데이터를 무료로 개방한다는 내용이었는데 저는 곧바로 이것도 또 하나의 쇼라고 단정했죠. 정부 주도의 정책이 얼마나 비효율적인지는 일본에서도 충분히 경험했기에 저는 그 기사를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마침 그때 부하 직원 하나가 제 사무실로 들어왔더군요. 평소 한류 드라마를 즐겨보는 그녀는 최근 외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 한국 박물관이 화제라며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저는 손을 저으며 그녀의 말을 잘랐고 그런 현상은 일시적일 뿐이라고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나갔지만 저는 여전히 제 판단이 옳다고 확신했죠. 일본의 문화 인프라와 기술력은 아시아 최고 수준이었고 한국이 아무리 노력해도 일본을 따라잡기는 어려울 거라고 믿었습니다. 바로 그 다음 날 일본 관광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의 새로운 문화 정책을 벤치마킹하기 위한 출장 파견을 제안하는 내용이었는데 저는 내심 이 기회를 통해 일본의 우위를 다시 한번 확인하겠다는 마음으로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출국 당일 아침 하네다 공항 라운지에서 익숙한 얼굴을 마주쳤습니다. 일본 대기업의 기술 컨설턴트로 일하는 하세가와였는데 그 역시 같은 목적으로 한국에 간다며 저를 보고 웃었죠. 그는 커피를 마시며 한국의 기술은 껍데기뿐이라고 단언했고 저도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의미심장한 미소를 주고받으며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비행기에 오른 저는 노트북을 꺼내 블로그에 올릴 글의 초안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은 기술의 껍데기뿐이라고 적었고 아직 내용은 비워두었지만 곧 현장에서 확인한 사실들로 채울 생각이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 위를 날며 저는 이번 출장이 일본 기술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계기가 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옆자리에 한국인 승객이 친절하게 말을 걸어왔지만 저는 예의상 짧게 대답하고는 다시 노트북 화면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며칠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비행기가 서서히 고도를 낮추기 시작했고 인천공항의 활주로가 눈앞에 펼쳐지더군요. 착륙 후 입국장으로 향하는 순간부터 뭔가 달랐습니다. 자동 입국 심사대에서 제 얼굴을 스캔하자 즉시 통과 신호가 떨어졌고 수화물 찾는 곳까지 안내하는 로봇이 제 국적에 맞는 일본어로 말을 걸어왔죠. 공항철도 플랫폼으로 이동하는 동안 벽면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스크린들이 실시간으로 교통정보와 관광 안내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스캔하자 즉시 제 목적지까지의 최적 경로가 화면에 표시되더군요. 서울역에 도착해 택시를 탔을 때도 기사님은 제가 외국인임을 알아차리고는 자연스럽게 번역 앱을 켜서 소통했습니다. 이 정도는 일본도 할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묘한 불안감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죠. 호텔 체크인 과정도 완전히 비접촉으로 진행되었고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제 국적에 맞는 안내 방송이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방에 들어서자 TV 화면에는 이미 일본어로 된 환영 메시지와 함께 주변 관광지 정보가 띄워져 있었습니다. 짐을 풀면서 저는 계속해서 이건 그저 거칠애일 뿐이라고 되뇌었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내일 방문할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진짜 한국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박물관으로 향했는데 도착하자마자 입구 앞의 광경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평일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고 그들의 표정에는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박물관이 한적한 곳이라는 인식이 강한데 여기는 마치 테마파크 입구 같은 활기가 넘쳤습니다. 저도 줄 끝에 서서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고 드디어 매표소 앞에 섰을 때 직원의 말에 귀를 의심했습니다. 관람료가 무료라는 안내에 저는 다시 한번 물었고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외국인도 무료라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죠. 이렇게 거대하고 현대적인 시설을 무료로 운영한다는 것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입구를 통과하자 자동으로 제 스마트폰에 박물관 앱이 연동되었고 9개 국어로 제공되는 오디오 가이드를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었습니다. 로비에 설치된 거대한 미디어 월에서는 한국의 5000년 역사가 압축된 영상이 끊임없이 재생되고 있더군요. 전시관으로 들어서는 순간 첨단 기술과 전통 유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모습에 숨이 멎는 듯했습니다. 특히 금동미륵보살 반가사유상 앞에 설치된 디지털 체험관에서는 많은 외국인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그 장면을 한참 동안 바라보고 있었죠. 전시실을 둘러보며 저는 계속해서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각 유물마다 설치된 인터랙티브 스크린을 통해 관람객들은 직접 유물을 360도로 돌려보며 세부 사항을 확인할 수 있었고 AR 기술을 활용한 복원 영상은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했죠. 한 독일인 가족이 신라 금관 앞에서 아이에게 열심히 설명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문득 일본 박물관에서는 이런 열정적인 관람객을 본 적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통 의상을 입어보는 체험 코너에서는 프랑스에서 온 젊은이들이 즐겁게 사진을 찍고 있었고 직원들은 능숙한 영어로 각 의상의 역사적 배경을 설명해주고 있었습니다. 고려청자 전시실에 들어섰을 때 한 미국인 노부부가 작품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감상하며 감탄사를 연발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그들은 일본 도자기와 한국 도자기의 차이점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는데 그 대화를 듣고 있자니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박물관 직원에게 물어보니 하루 평균 외국인 방문객이 전체의 40%를 넘는다고 했고 그 숫자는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에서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유물을 전시하는 공간이 아니라 문화를 살아있게 만드는 플랫폼이었던 것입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기술력도 이런 철학적 기반 없이는 공허한 껍데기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죠. 그날 오후 한국 공공 IT 담당자인 윤서진 씨와의 미팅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박물관 내 회의실에서 만난 그녀는 단정한 차림새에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고 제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조용히 경청했죠. 저는 큐리온테크의 AI 관광 솔루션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관광객 동선을 최적화하는지 열정적으로 설명했고 데이터 분석을 통한 개인 맞춤형 추천 시스템과 실시간 혼잡도 예측 기능을 자랑스럽게 소개했습니다. 윤서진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듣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첫마디는 제 모든 논리를 무너뜨렸죠. 우리는 기술보다 철학이 먼저라고 그녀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효율성을 추구하기 전에 먼저 물어야 할 질문이 있다며 과연 문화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라고 되묻더군요. 저는 당황해서 수익성과 지속 가능성에 대해 반박하려 했지만 그녀는 이미 15년 넘게 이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문화는 권리이지 특권이 아니라는 그녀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죠. 프레젠테이션이 끝난 후 그녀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기술로 문화를 바꾸려 하지 말고 문화를 위해 기술을 사용하라는 조언이었죠. 회의실을 나서는 제 발걸음은 무거웠고 복도를 걸으며 벽에 걸린 문구들을 하나하나 읽어보았습니다. 문화는 모두의 것이라는 간단한 문장이 왜 그렇게 낯설게 느껴졌는지 모르겠더군요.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저는 지금까지 제가 추구해온 가치가 과연 옳은 것이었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당연하게 여겼던 유료 입장과 계층화된 문화 향유 시스템이 갑자기 부끄럽게 느껴졌죠. 박물관을 나서며 뒤돌아본 건물은 석양 빛을 받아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를 위해 들른 식당에서도 벽면 가득 한국 전통 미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주인장은 이것들도 박물관에서 대여해준 복제품이라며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문화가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는 이 나라의 모습에 저는 큰 충격을 받았죠. 호텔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저는 윤서진 씨의 말을 계속 되뇌었습니다. 기술은 수단일 뿐이지 목적이 아니라는 그 단순한 진리를 왜 지금까지 깨닫지 못했을까요? 다음 날 저녁 서울 시내의 한 행사장에서 하세가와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와인잔을 들고 제게 다가와 빈정거리는 투로 물었죠. 윤서진이 당신 제안을 거절했다며 비웃었고 역시 한국은 보여주기 쇼만 잘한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한국의 기술 수준은 아직 일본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었죠. 저는 대답하고 싶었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말이 더 이상 설득력 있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한국을 연출의 나라라고 폄하했고 실속 없는 거칠에만 화려하다고 주장하더군요. 술자리가 깊어질수록 그의 비난은 더욱 거세졌고 주변의 다른 일본인들도 그의 말에 동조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자리에 앉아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문득 우리가 얼마나 좁은 시야로 세상을 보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하세가와가 올린 SNS 게시물을 확인했는데 한국 박물관을 형편없다고 혹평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평소에 저라면 그의 의견에 동조했겠지만 이제는 그가 진짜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잠들기 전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내일 다시 박물관을 방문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침 일찍 박물관에 도착한 저는 어제와는 다른 마음가짐으로 전시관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열정적으로 관람객들을 안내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고 그들의 얼굴에는 진정한 자부심이 묻어났죠. 한 할아버지 자원봉사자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에게 유창한 중국어로 신라금관의 역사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어린이 체험 프로그램에서는 다양한 국적의 아이들이 함께 전통 놀이를 배우며 깔깔거리고 있더군요. 카페테리아에서 커피를 마시며 주변을 관찰하니 직원들 모두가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청소 직원조차도 관람객의 질문에 친절하게 답변하며 길을 안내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이곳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단순한 직원이 아니라 문화 전달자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박물관 곳곳에서 들리는 다양한 언어의 감탄사들이 하나의 교향곡처럼 어우러졌고 저는 그 속에서 진정한 문화 강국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세가와의 SNS 게시물과는 정반대로 이곳은 생동감 넘치는 문화의 용광로였죠. 그 순간 저는 우리가 기술과 효율성에만 매몰되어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3층 복도를 걷다가 저는 한 장면을 목격하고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한 젊은 직원이 전시물 앞에서 태블릿을 들고 무언가를 확인하고 있었는데 제가 다가가 일본어 안내문의 오타를 지적했을 때 그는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았죠. 처음에는 외국인이라서 무시하는 것인가 싶어 기분이 상했습니다. 목소리를 높여 다시 한번 말했지만 그는 여전히 제 말을 듣지 못하는 것 같더군요. 화가 난 저는 그냥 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중년 남성 자원봉사자가 제 팔을 살짝 잡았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제게 다가와 그 직원이 청각장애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었죠. 순간 제 얼굴이 화끈거렸고 죄송한 마음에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자원봉사자는 수화로 그 직원에게 제 말을 전달해 주었고 직원은 밝게 웃으며 태블릿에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적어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즉시 오타를 수정했고 제게 정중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죠. 저는 그의 맑은 눈을 보며 눈물을 삼켰고 진정한 평등이 무엇인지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자원봉사자는 이 박물관이 장애인 직원을 적극적으로 채용하고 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청각장애인뿐만 아니라 시각장애인, 지체장애인들도 각자의 능력에 맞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했죠. 특히 시각장애인 직원들은 촉각 전시물 안내에 탁월한 능력을 발휘한다며 그들만이 전달할 수 있는 특별한 감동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일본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이런 시스템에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효율성만을 추구했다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겠죠.
그 청년이 일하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니 그는 누구보다 성실하고 꼼꼼하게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자연스럽게 그와 소통하며 협업하는 모습이 아름다웠죠. 이곳에서는 장애가 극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다양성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서 저는 깊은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무엇을 위해 기술을 개발해왔던 것일까요? 2층 조각 전시관에 들어서자마자 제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금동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었습니다. 우아한 자세로 앉아 사색에 잠긴 그 모습은 너무나 익숙했는데 순간 저는 깜짝 놀랐죠. 이것은 일본 국보 1호인 호류지의 반가사유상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었습니다. 설명판을 자세히 읽어보니 백제시대인 7세기에 제작되었다고 적혀 있더군요. 손가락으로 스마트폰을 더듬거리며 급하게 검색해본 결과 일본의 것보다 한국의 것이 더 오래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일본 호류지의 반가사유상이 백제 양식을 그대로 따랐다는 학술적 견해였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일본 문화의 자랑스러운 상징이라고 믿었던 것이 사실은 한국에서 건너간 것이었다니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외국인들의 감탄사가 제 귀를 찔렀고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었죠. 이 작은 불상 하나가 제가 평생 믿어온 문화적 우월감을 산산조각내고 있었습니다. 옆에 서 있던 프랑스인 부부가 가이드에게 열심히 질문하는 것을 들으며 저는 더욱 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 불교 미술이 동아시아 문화에 미친 영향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고, 가이드는 백제와 신라의 문화가 어떻게 일본에 전파되었는지 상세히 설명했죠. 저는 무릎을 꿇고 앉아 불상을 올려다보며 이것이 단순한 전시품이 아니라 제게 보내는 거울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많은 문화유산들이 사실은 한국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진실 앞에서 저는 처음으로 겸손해졌죠. 다른 전시를 둘러보니 고려 불화, 조선 백자 등 일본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작품들이 즐비했습니다. 특히 다도 문화의 원류가 된 고려 다완을 보며 저는 일본이 얼마나 많은 것을 한국에서 배웠는지 새삼 깨달았죠. 전시실을 나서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진정한 문화 강국은 자신의 뿌리를 숨기지 않고 당당하게 보여주는 나라가 아닐까요? 그날 저녁, 저는 하세가와에게 연락하지 않고 혼자 조용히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창밖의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일본이 아닌 다른 나라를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윤서진 씨에게 다시 연락을 드렸습니다. 어제의 오만한 태도를 사과하고 진심으로 한국의 문화 정책에 대해 배우고 싶다고 말씀드렸죠. 그녀는 흔쾌히 저를 민속박물관으로 초대했고 이번에는 체험형 전시관을 중심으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보인 것은 외국인 가족들이 직접 김치를 담그며 즐거워하는 모습이더군요.
독일에서 온 어린 소년이 한국 아이와 함께 제기차기를 하며 깔깔거리는 소리가 박물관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한복 체험 코너에서는 인도 가족이 알록달록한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고 있었죠. 전통 악기 체험실에서는 브라질 청년들이 장구를 치며 신명나게 놀고 있었고 직원들은 그들과 함께 어울려 민요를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한지 만들기 체험장에서는 휠체어를 탄 미국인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종이를 뜨고 있었는데 그 진지한 표정에서 깊은 감동이 느껴졌죠. 윤서진 씨는 제게 말했습니다. 문화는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느끼는 것이라고, 그래서 체험이 가장 중요하다고 설명했죠. 그녀의 안내로 들어간 특별 전시실에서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문화교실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시각장애인 어린이가 점자로 된 설명을 읽으며 도자기를 만지고 있었고, 청각장애인 노인은 수화 통역사의 도움으로 전통 매듭 만들기를 배우고 있었죠. 그 광경을 보며 윤서진 씨가 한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여기서는 모두가 같은 출발선에 선다고, 문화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하다고 말이죠. 저는 눈물을 참으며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았고, 진정한 선진국이 무엇인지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일본에서는 효율과 수익을 이유로 배제되었을 사람들이 여기서는 당당한 문화의 주인공이 되어 있었죠. 체험이 끝난 후 참가자들이 서로 만든 작품을 보여주며 웃는 모습은 국적과 나이와 장애 여부를 떠나 하나가 된 인류의 모습이었습니다. 윤서진 씨는 이것이 바로 한국이 추구하는 문화 민주주의라고 설명했고 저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기술은 이런 철학을 실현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는 그녀의 말에 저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관을 갖게 되었죠. 박물관을 나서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가면 반드시 이 경험을 나누고 우리도 변해야 한다고 외치겠다고 말이죠. 마지막 날, 박물관 강당에서 우연히 한국 정부의 문화정책 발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서 한국 대통령이 연설하는 모습이 비치고 있었는데 그 내용이 제게는 충격이었죠. 문화는 특정 계층의 특권이 아니라 모든 국민의 기본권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모든 공공문화시설을 무료로 개방하고 소외 계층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발표했죠. 더 놀라운 것은 이것이 단순한 복지 정책이 아니라 국가 경쟁력 강화 전략의 일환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문화를 향유하는 시민이 창의적이고 창의적인 시민이 혁신을 만든다는 논리였죠. 주변에서 영상을 보던 한국인들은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지만 저에게는 혁명적인 발상이었습니다. 영상이 끝나자 저도 모르게 박수를 치고 있었고 옆에 있던 한국인 할머니가 제게 미소를 지어 보였죠. 그녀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진짜 문화 강국이 되었다고, 돈이 아니라 마음으로 문화를 나누는 나라가 되었다고 말이죠. 강당을 나와 로비에 서서 저는 파워 코리아라는 전시 타이틀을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처음 왔을 때는 그저 과장된 선전 문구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죠. 한국의 힘은 첨단 기술이나 경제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포용하는 문화의 힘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전시관 곳곳에서 들려오는 다양한 언어의 대화 소리가 마치 하나의 합창처럼 들렸고 저는 그 속에서 미래를 보았죠. 옆을 지나가던 자원봉사 할아버지가 제게 인사를 건네며 물었습니다. 한국이 어떠냐고, 마음에 드냐고 말이죠. 저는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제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다고, 진정한 문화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다고 말이죠. 할아버지는 뿌듯한 표정으로 제 어깨를 두드리며 언제든 다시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해졌다고 말이죠. 일본으로 돌아온 다음 날 관광청 주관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회의실에는 하세가와를 비롯한 여러 관계자들이 모여 있었고 한국 출장 결과를 공유하는 시간이었죠. 하세가와가 먼저 발표를 시작했는데 예상대로 한국 시스템을 형편없다고 혹평했습니다. 무료 정책은 지속 가능하지 않고 기술 수준도 일본에 한참 뒤떨어진다는 주장이었죠. 다른 참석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의견에 동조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제 차례가 되자 저는 조용히 손을 들고 일어섰죠. 회의실이 조용해진 가운데 저는 분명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기술로 문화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문화로 기술을 설계한다고, 이것이 진정한 혁신이라고 말이죠. 순간 회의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고 모든 시선이 제게 집중되었습니다. 상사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도 모든 것을 무료로 해야 한다는 말이냐고 말이죠. 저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무료가 핵심이 아니라 누구나 문화의 주인이라는 철학이 핵심이라고 설명했죠. 한국이 무료 정책을 시행하는 것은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문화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기술은 그 철학을 구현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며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근본적인 가치관이라고 강조했죠. 하세가와는 비웃으며 그런 이상론으로는 비즈니스가 안 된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 박물관의 외국인 방문객 증가율과 문화 콘텐츠 수출 실적 자료를 제시하며 이미 그들의 전략이 성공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었죠. 더 중요한 것은 경제적 성과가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한국을 문화 선진국으로 인식하게 되었다는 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몇몇 젊은 직원들이 제게 다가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했고 저는 기꺼이 제 경험을 나누었죠. 그날 이후로 저는 일본 내에서 문화 정책 혁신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변화는 더디지만 작은 씨앗을 뿌렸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죠. 사무실로 돌아온 저는 직원들을 모두 모아놓고 선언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기술이 아닌 사람을 중심에 두는 서비스를 개발하겠다고 말이죠. 처음에는 당황하던 직원들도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주자 조금씩 공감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장애인과 노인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유니버설 디자인 적용에 대한 제안은 큰 호응을 얻었죠. 우리가 개발 중이던 관광 앱도 효율성보다는 접근성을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재설계하기로 했습니다. 블로그에 올릴 글의 제목도 완전히 바꾸었는데 한국의 기술은 철학에서 출발한다라는 제목으로 제 깨달음을 상세히 기록했죠. 글을 발행하자 예상외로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표현했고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일본도 변해야 한다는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고 저는 작은 변화의 시작을 느꼈죠. 며칠 후 윤서진 씨에게 감사 메일을 보냈는데 그녀는 따뜻한 답장과 함께 언제든 다시 방문하라는 초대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우리 회사의 새로운 미션을 작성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문화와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세상을 만든다는 문구였죠. 가장 먼저 시작한 프로젝트는 시청각 장애인을 위한 관광 안내 시스템 개발이었습니다. 한국 박물관에서 만났던 그 청년의 미소가 계속 떠올랐고 그런 사람들도 차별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팀원들과 함께 수화 번역 기능과 점자 안내 시스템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장애인 단체들과 협력하여 실제 사용자들의 의견을 반영했습니다. 하세가와는 여전히 제 변화를 비웃으며 너무 감성적이라고 비판했지만 저는 더 이상 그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죠. 오히려 그의 편협한 시각이 안타깝게 느껴졌고 언젠가 그도 깨닫게 될 날이 오기를 바랐습니다. 직원들은 새로운 방향성에 점점 열정을 보이기 시작했고 우리는 단순한 기술 회사가 아닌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으로 변화하고 있었죠. 어느 날 한 투자자가 우리의 새로운 비전에 관심을 보이며 미팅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일본에도 이런 철학을 가진 기업이 필요하다며 적극적인 투자 의사를 밝혔죠. 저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것이 단순한 깨달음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열쇠였다는 것을 말이죠. 몇 달이 지난 지금 저는 다시 서울 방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출장이 아니라 우리 회사 전 직원이 함께하는 연수 프로그램으로 기획했죠. 모두가 직접 보고 느끼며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체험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책상 위에는 윤서진 씨가 보내준 한국 문화 정책 백서가 놓여 있고 저는 매일 조금씩 읽으며 배우고 있죠. 문화 강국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이제는 그 답을 알 것 같습니다.
많은 유물을 가진 나라도 화려한 건물을 가진 나라도 아닌 모든 사람이 문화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된 나라가 진정한 문화 강국이라는 것을 말이죠. 한국은 제게 기술보다 깊은 질문을 던졌고 그 질문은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쿄의 풍경을 바라보며 언젠가 이곳도 모든 사람이 문화의 주인이 되는 날이 오기를 꿈꿉니다. 제가 그 변화의 작은 시작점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죠. 한국은 이제 제게 단순한 이웃 나라가 아니라 미래를 보여준 스승이자 영원히 감사해야 할 은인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의 진면목을 알리기 위해 이 영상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달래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행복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더 감동적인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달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